아이스메이커 기능은 급수관 없이도 냉장실 급수통에 물만 채우면 자동으로 얼음을 만들어주는데요. 최대 일 점 구 킬로그램의 얼음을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이스 스푼, 케이스, 급수통이 누구나 손쉽게 분리할 수 있어서 좋았는데요. 덕분에 편리한 세척을 통해 위생적으로 관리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이렇게 만든 얼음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이볼 등 저희도 평소에 즐기고 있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손님들에게 대접할 때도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서 아이스메이커 기능 정말 만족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난 영상 티비에 이어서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삼성 비스포크 에이아이 하이브리드 포도어 냉장고, 용량은 팔백칠십일 리터인데요. 주요 특징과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삼성 스마트싱스를 통한 꿀팁이 있으니 뒤로 가기 누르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디자인부터 얘기를 하자면 위아래 색상을 마음대로 선택하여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데요. 유행을 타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저희는 위아래 색상이 동일한 새틴 화이트로 선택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듀얼 쇼케이스인데요. 수납이 간편하고 넉넉한 사이즈의 듀얼 쇼케이스는 자주 꺼내먹는 음료, 양념을 나누어 정리하기 편리해서 좋았습니다. 이제 냉장고의 핵심인 냉각 시스템에 대해 말씀드릴 텐데요. 에이아이 하이브리드 냉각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데 컴프레서와 펠티어 소자라는 냉매 없이 전기만으로도 냉각할 수 있는 반도체 소자를 함께 사용해 냉기를 빠르게 순환시키고 열은 효율적으로 제거해주는 방식입니다. 덕분에 에너지 소비가 줄어들고 식품 신선도도 오래 유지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유통기한 지난 음식을 먹어도 탈이 덜 나는 것 같더라고요. 다음으로 유브이 청정 탈취 기능으로 냉장고 내부 냄새를 잡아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한데요. 김치, 장아찌 같이 냄새가 강한 반찬도 약간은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서 그럭저럭 괜찮았습니다. 절대 완전히 잡아주진 않아요. 그리고 대표하는 장점인 아이스메이커 기능은 급수관 없이도 냉장실 급수통에 물만 채우면 자동으로 얼음을 만들어주는데요. 최대 일 점 구 킬로그램의 얼음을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이스 스푼, 케이스, 급수통이 누구나 손쉽게 분리할 수 있어서 좋았는데요. 덕분에 편리한 세척을 통해 위생적으로 관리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이렇게 만든 얼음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이볼 등 저희도 평소에 즐기고 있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손님들에게 대접할 때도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서 아이스메이커 기능 정말 만족하고 있습니다. 요즘 집들이를 많이 하고 있어서 손님 대접할 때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저희 집이 좁다 보니 팔백칠십일 리터라는 대용량의 커다란 냉장고를 설치할 공간이 부족해서 뒷베란다에 둘 수밖에 없는 것이 좀 서러웠습니다. 좀 있으면 겨울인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삼성 스마트싱스를 통한 꿀팁을 알려드릴 건데요. 식재료에 따라 최적의 상태로 보관할 수 있는 삼 단계 멀티 팬트리를 굳이 냉장고에 가서 직접 조작할 필요 없이 스마트폰을 통해 원격으로 육류 생선 모드, 과일 채소 모드, 김치 표준 모드를 적용시킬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음식이 바뀌었을 때 깜빡하더라도 원격을 통해 조정하면 되기 때문에 걱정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음이 충분한데 급수통에 물이 있는 경우 아이스메이커 기능은 계속해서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스마트폰을 통해 아이스메이커 기능 또한 원격으로 on off가 가능해서 좋았습니다.
이렇게 삼성 비스포크 에이아이 하이브리드 냉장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신선한 보관과 활용도가 뛰어난 아이스메이커, 그리고 커스터마이징 디자인까지 갖추었기 때문에 혼수 가전뿐만 아니라 단일 구매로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계속해서 삼성 혼수 가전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할 테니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